이렇게 레이저단 한번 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명은 레일 캐논 타격, 두 명은 일회성 대전차 넣고요. 사이스, 대거, 기절수류탄.
개인적으로 타이탄한테도 레이저 먹힌 좋을 텐데.
가시죠. Go!
타이탄 안 먹으니까.
배 때리면은 데미지 들어가지 않아요?
데미지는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는데 너무 효율적이지 못해요.
근데 한참 너무 한참 때려야 돼요.
그리고 짜바리들도 잡아야 되니까.
짜발리들은 이제 가드독이 좋아졌으니까.
일단 지금 내려가면 포자 있죠? 포자 레일 캐논으로 바로바로 잡을 수 있죠?
게임이 갑자기 왜 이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 굴 어떻게 까지?
그러네. 굴을 못 보네.
그러게요.
아, 굴 까는 거 생각 못했다. 일회성으로, 굴을 일회성으로 까야 돼.
대전차 들고 갈까요?
<laughs> 여러분들 굴 일회성으로 까야 됩니다.
이래서 바로 불러야 돼.
굴은 일회성으로 잘 까주세요. 레이저 캐논으로 먼저 포자부터 까죠.
두 번 붙어
야, 레이저 장난 아니다. <laughs>
<laughs> 아따가!
레이저단의 위력이다.
아, 생각해보니 다크 플루이드 용기 그거 소환해서 찍으면 안 돼요?
아.
저거?
짜자. 포자가 왜 안 보이냐, 근데.
일단 하나 찍고요, 보자. 포장 하나도 안 보이고 되게 보이는데.
포자가 안 보이지?
난리네.
어우, 좋아. 포자 저기 있다. 포자 하나 찾았어요?
여기다 하나 찾았어요.
부셨네. 또.
아, 여기가 아니잖아!
아! <laughs> 아, 이런.
<laughs>
일회성 가져왔죠?
여기가 아니잖아. 네, 이래성입니다.
네, 일회성 들고 불 깔아 다녀요. 안 되겠다.
여기가 아니잖아.
에헤이.
진짜 이 맵은 이게 좀 힘든 것 같다.
아, 용기 이거 일단 불러야겠는데 이게. 방금 뉴스 안 왔어.
아, 이거 가지고.
여기 굴 까주세요.
아까가
가라니 됐어. 불 찍어버려.
어어.
아야.
바로 살렸어요.
아야, 아무리 생각해도 사이스 너무 싫어. <laughs>
레이저 너무 좋다, 그죠? 따바리들을 잡는 거에는 여기 뭐 완벽하다고 볼 수 있죠.
사이스는 그냥.
여기서부터 하죠.
아,
직업표면 누가 뽑았는데 여기다가?
잘못 뽑았어. 여기 하려고 했는데.
오케이.
잘못 뽑았어요.
여기 위에다 할게요. 제가 위에다 할게요. 부셔주세요.
빨리 부숴주면 빨리.
우와, 너무 많아.
레이저를 안 부셔주나봐.
아이씨, 꺼져. <laughs>
타이탄 옵니다. 여기
비켜, 임마.
타이탄 잡고 갈게요. 한 대 때렸습니다. 타이탄 잡을 게 있어야 돼요. 오케이, 나이스. 왜 레이저 없니? 제가 설치할게요. 여기 돌아서 해야 돼요. 여기서. 오케이.
플루타이드 지금 아무도 안 꺼냈죠?
제가 꺼낼게요. 바로 준비해 주시고 여러분들. 기절 수류탄도 잘 활용하면 좋습니다. 일단 애들이 너무 몰린다 싶으면 기절 수류탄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잠깐, 에이씨, 이런 씨. 여기 안 되는데? 어떻게 넣어?
아이린 나오면 제가 할게.
넣었어요? 겨우 넣었다. 올라온다. <laughs> 이게 뭐야? 가드를 넣어버렸어.
나한테 메이크업이 있다.
나 일본에다 피자 다 막혔어, 씨.
죽는다.
나이스. 깜짝, 누가 죽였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깔끔하게 잘 죽였다.
위에서 뭐 위에서 찍어 까버렸습니다만.
어,
타이탄, 타이탄, 타이탄. 레일 캐논 타격, 레일 캐논 타격. 오케이, 나이스.
아, 네, 레이저 깔렸어.
타이탄아 제발, 타이탄아 제발, 좀 부수지 마. 타이탄 봐라, 타이탄 봐라, 그대로 던지지 마라.
오케이, 성공. 갔다가,
끝났어요, 끝났어요. 여러분들 여기 끝났어요. 아니, 나 죽었어, 씨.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탈출!
어우, 찍었어야 돼. 찍었어야 돼. 가시죠, 가시죠. 넘어갑니다.
내 레이저.
올라가요, 올라가요.
난 레이저 빠져나가야겠어.
오세요, 이제 그만 싸우고 오세요. 11시로 갈게요, 11시로.
아,
거기서 죽었는데?
플루토늄이, 플루토 플루이드가 터졌어요. <laughs> 와. <laughs>
여기 구멍 있다. 구멍 막아줘야 되는데.
대전차 풀 돌았어요.
네, 여기 앞에.
구멍에다 대전차, 구멍 있는데 대전차 있어요, 거기. PS.
있어요?
던져놨어요. 던지고 죽었어요.
아, 있구나, 있구나, 있구나.
던지고 플루이드 상태로 올라가려는데 죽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려는데 터졌어, 그냥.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좋고요. 너무 좋아.
아까보다 스무스하네요.
그죠? 순수하죠?
이게 되네?
이따가 저거 뭐냐, 탈출할 때 괜찮을 것 같아. 탈출할 때, 씨. 슈리커, 뭐, 레이저면 그냥 끝나지.
바로 시작할게요.
설치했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가냐, 야, 잠깐만. 넣었어요. 넣었습니다. 여기 옆에, 옆에, 옆에. 오른쪽, 오른쪽. 바로. 오케이. 비전 수류탄도 쓰세요. 필요하시면. 이쪽도 나왔습니다. 왼쪽에도 나왔어요.
레이저 한번 써야겠다. 깔끔하게.
아, 우리 참 레이저도 있지? 맞다. 레이저 쓰세요. 막판에 쓰는 것보다 지금 쓰는 게 낫긴 하지.
와, 그럼 저는 레이저를.
레이저 저 썼어요. 어휴, 세비.
<laughs> 레이저.
가시죠, 가시죠.
어디로?
여기 다 했거든요? 가시죠. 세 번째는 레이저 안 쓰는 게 좋긴 한데. 오케이. 세 번째는 탈출할 때 레이저 쓸 수 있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하나밖에 안 썼어요, 아직.
오케이, 오케이.
아니, 쿨 많이 남아. 쿨만 조심.
아니, 쿨 때문에.
뭐 어차피 쿨이 근데 4분이라.
가시죠. 이따가는 시작하자마자 레이저 쓰면 되겠다, 남은 사람. 가시죠. 아, 레이저 오지죠? 좋죠? 레이저도 아주 개쩔.
애들이 정리가 안 되니까. 일단 사이즈가 너무 구려서. <laughs> 사이즈가 너무 구려.
여기 불 있습니다, 불.
이거 제가 좀 깰게요.
대전차, 대전차.
네, 제가 소환.
이거 대전차가 쿨이거든. 이거 그냥 대전차 여기다 던지시면 되겠다.
오케이, 좋아요.
여기다 던지면 되겠다. 대전차를.
아, 그러네요. 대전차 여기다 던지면 되죠.
대전차 여기다 던지시죠.
그러시고 여기 이쪽에도 하나 있습니다.
앞에
하나 더 가져와야 돼요. 제가 갈게요.
자, 이렇게 가면 돼요. 가시면 됩니다, 이제는.
아, 끝났나? 그냥 가져가야지. 터졌죠?
깔끔하게 이렇게 찍힌 거죠.
오케이, 오케이.
뭐 여기 불이 하나 더 있네. 뭐 이걸로 깨지 뭐. 이걸로 깨지 뭐. <laughs> 다들 활용 안 하시는데 이거 이런 식으로 깨시면 됩니다.
그래나?
그쵸, 그쵸.
소환하는 걸로 깨면 돼.
그러면 깔끔하게 플루이드 용기까지.
그러게, 다크 플루이드로 깨도 되는구나.
네.
Calling down objective.
자, 생겼다.
제가 설치할게요.
이거 드릴게요. 네, 봐봐.
Dropping item.
어.
여기 아니.
이거 부술게요. 못 부시면 부러진다.
여기 안 되는데?
뭐야, 왜 안 부러져 이거? <laughs>
여기 안 되는 곳인가 봐.
저번에 되지 않, 어제 아까 했잖아요.
잠깐만요. 끝에 한번 안착해볼게요. 됐다. 아까 안 됐었는데.
아까 여기 달았잖아요, 여기.
됐어요. 제가 할게요. 아이씨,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떨어져, 이거 밑으로 떨어진다, 이거는.
밑으로 떨어질 것 같다. 에헤이, 부셔주세요. 죄송합니다. 다시 해볼게요. 재보급 좀 받고.
Calling in orbital strike.
아, 여기서 또.
이거 또 약간 뒤로 보시고, 거기서.
응?
오케이.
Calling down a
아, <laughs> 아일린 씨.
아, 왜? 죽였어요, 제가?
저를 치고 가셨습니다. <laughs> 플루이드로.
아, 이런. 잠깐만. 잠깐만. 아, 이놈들아. 아이, 잠깐만. 아, 이런.
어쩔 수 없다. 내가 출발.
Reporting to the front. Requesting objective.
아, 이거 일로 보고 하면 안 된다. 반대로 봐야 돼, 내가 확실하게.
Requesting objective equipment.
다시 할게요. 죄송해요. 이씨.
재보급 어디 있어요?
대박아, 여기, 이쪽에 있었는데?
Marking location.
여기 있어요.
Supply.
아하.
아, 이거 또 안 됐잖아.
아니, 그냥 하죠?
어? 터트려버렸는데?
어?
어우.
아, 이런, 씨. <laughs> 아이씨.
<laughs> 똑같이 당했어.
여기 잘 깔 수 있어요? 잘 배치해야 돼, 그거.
Calling down objective equipment.
안 될 것 같으면 제가 할게요.
조금 더 뒤로. 와!
이거 제가 잘하니까, 이거는.
이거 뒤에 다 챙겨가세요. 다 가방.
제가 할게요.
가방 챙겨가세요.
응.
이 fluid가 몇 개야 이거. <laughs>
여기 오지 마세요. 절로 가세요. 절로 가세요.
조금 어려우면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한데.
음.
오, 됐다.
각을 잘 맞춰야 돼. 안 그러면 살짝만 빗나가도 이게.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Calling down a support weapon.
아드롱 로보가
누군가의 레이저 때문에 죽을 뻔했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근데 궤도레이저를 쓰면 안 되겠네요.
아니요, 궤도레이저 좋아요. 왜? 잠깐, 뭐야, 이거.
다크플루이드 저거를 부수려고 하더라고요.
아, 안 부셔요, 안 부셔요. 해봤는데 안 부셔요. 높이, 밑에는 모르겠는데 높이는 안 때리더라고요. 많이 해봤는데.
아이고 내 몸이 불탄다 불타. Fire다 fire.
오케이, 나이스. 탈출합시다. 가시죠.
자, 지금부터가 진짜다.
어우. 네, 보여줘, 가드록 로보야. 너네 이제 아무것도 못한다잉. 우리 레이저단이다잉. 이게 찐이지.
안 돼! 구멍에 빠질 뻔했어.
다가
사이스도 쓰면서 돌려가면서 베거도 쓰고.
Injury? What injury?
자, 자, 보여줘, 보여줘.
Injury? What injury?
아.
좀 부르자, 이놈들아. 좀 부르자, 이씨, 나쁜 놈들아.
얘들아.
대단한 해골이다, 이씨.
바로 살릴게요.
와, 뭐야, 이거 헌터잖아.
레이저 있으면 레이저 쓰세요.
위험한 거 같은데.
지금 저거 일어납니다.
맞네, 레이저 있네.
레이저 쓰실 수 있으신 분 레이저 써주세요.
뭐가 내 거네.
오케이, 나이스. 으아!
아이고,
자,
오.
와우야.
타이탄 레일 캐논 타격.
아우, 이렇게 많네. 레이저 가지고 그러는데 얘네들이 너무 많아서 감당이 안 된다. 가수 그래도.
오우, 씨.
아니야, 이제 잘 되고 있어, 그래도.
헌터 탁 쳐버리네.
때려봐. 다 죽여. 야, 진짜 많긴 진짜 많다. 어, 뭐야? 아, 이건 뭐죠? <laughs> 잠깐만. 여기다가 누가, 씨, 네이팔을 뿌렸어. 허당이!
이거 다 고의 아니야. 저거 다 매그 던졌는데 튕겨 나온 거야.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나 탈 거야. <laughs>
타야, 타야, 타야. 아, 진짜.
던졌는데 슈리크 맞고 튕겨 나왔어. <laughs>
<laughs>
던졌는데 슈리크 맞고 튕겨 들어온 겁니다, 이건. 제가 뭐하러 바로 앞에서 던지겠습니까?
아니야, 아니야. 이건 고의야, 고의.
아니, 고의였으면 진짜 그렇게
고의가 맞죠, 이건.
이건 고의야.
안 해요.
고의가 맞지.
여기서 네이팔을 왜 던져? <laughs>
응.
어?
뭐 죽이려고 네이펌을 던졌어요?
앞에 헌터랑 엄청 많아 많이 붙어 있었는데 그거 제가 지금 기절 시켜놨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에헤.
에이, 진짜.
절대 못 믿어.
이거 버그, 이거 별버그는 언제 고치려나?
나쁘지 않죠? 그러게요. 다 다음 주에 고치려나? <laughs> 근데 이거는 뭐 이래도 어차피 내일 모레면 끝나는 이벤트라 일단
크게 항의하지 않은
이렇게 레이저단 성공적?
응,
성공적?
아까 저거 뭐냐, 다크플루이드 저것만 좀 빠르게 했으면 딱 더 좋았는데. 그래서 보자. 사고. 어? 사고가 한번 이러면 할 말이 없는데? 허당이님한테 딱 몰려 있었어야 되는데 이게 사고가 <laughs> 다
<laughs> 다 두 번씩.
<laughs>
없는 사람이 없네요. 이런. <laughs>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Lots of friendly fire. Unfortunate, but undoubtedly necessary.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